안녕하세요. 사서교사 쑥입니다. 오늘은 비교과 임용고시 2차 면접에서 거의 만점을 받은 제가 경험한 면접 시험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초수였기 때문에 면접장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잘 몰라서 답답했던 기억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실까봐 구상실과 평가실의 구조는 어떠하고 구체적으로 제가 옷은 어떻게 입고 갔는지 등 그 면접 당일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만 지역별로 시기별로 시험장이 약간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먼저 면접 복장입니다. 면접에서 복장은 단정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그냥 가장 무난한 복장으로 갔습니다. 어느 블로그 후기에 보니까 새벽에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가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헤어인데요. 스터디원들이 모두 미용실은 안 가더라도 다들 헤어망을 사서 한다길래 해보려고 했지만 저는 머리숱이 많지 않아서 예쁘게 말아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로 묶었습니다. 다만 공부하면서 머리가 많이 빠져서 잔디처럼 잔머리가 많이 나 있었는데요. 그 부분은 젤로 바르고 실핀으로 고정해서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머리가 길다면 헤어망을 이용하셔도 좋고 스스로 깔끔하고 단정하게 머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인데요. 평소에 화장을 연하게 하고 제가 진짜 똥손인데 제가 그냥 아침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단정하게 화장을 했습니다. 다행이었던 것은 마스크를 써서 얼굴 전체가 보이지 않았던 점인데요. 화장도 굳이 메이크업 샵에 가셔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옷인데요. 8년 전에 첫 직장을 얻을 때 구입한 검정 자켓과 스커트 정장 세트를 입었었고 안에는 흰색 블라우스를 입고 갔습니다. 옷이 정말 오래됐었는데 치마에는 보풀이 일어날 지경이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새로 사기가 아까워서 드라이 클리닝만 하고 그냥 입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입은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합격하자마자 버려버렸어요. 막상 면접장에 가니 다양한 옷의 색깔, 검정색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깔이 있었고 원피스를 입으신 분도 있었고 정장 바지를 입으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옷차림이 단정하기만 하다면 종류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면접을 보는 1월에 날씨가 춥기 때문에 저는 패딩을 입고 면접 전에 그거는 벗고 들어갔습니다.
구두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낮은 단화를 신으려고 했는데 단화라기보다는 약간 스니커즈 비슷한 거였는데 스터디원들이 다들 구두를 신는다고 해서 면접 일주일 전에 급하게 쿠에른에서 4cm 기본 구두를 구입하였습니다. 급소리가 또각또각 크게 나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심히 걷는 연습도 했습니다. 다음은 면접 대기실입니다. 고사장으로 맨 처음에 가면은 교실문에 좌석 배치도가 붙어 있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면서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후에 감독관이 들어오시는데요. 그러면 관리번호를 뽑습니다. 저는 뒷번호보다는 앞번호가 낫다고 생각하여서 꼭 3번이 걸리기 바랐는데 2번이 걸렸습니다. 제가 앞번호를 선호한 이유는 배고픔을 못 참는데 1차 시험에서 갑자기 배고파지는 바람에 집중력이 떨어져서 실수를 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배고파지기 전에 후딱 끝내고 싶었고 면접관님들도 인간인지라 지치기 전에 제가 답변을 할 수 있다는 점, 또 저도 일찍 마치고 빨리 이 시험에서 해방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번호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전 3번을 원했는데 2번은 생각보다 좀 이른 숫자라서 갑자기 심장이 쿵쾅쿵쾅 뛰기 시작하였어요. 모두 관리번호를 뽑고 나면 대기실에서 관리번호 순대로 다시 자리를 재배치하여서 앉습니다. 저는 기존의 자리에서 짐을 들고 2번 자리로 이동하였어요. 1번 다음에 2번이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저도 화장실도 갔다 오고 제 면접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구상실입니다. 제가 대기하고 있던 층에는 대기실이 한 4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정확하진 않지만 사서교사실이 있을 수도 있고 보건교사, 상담교사, 영양교사 이런 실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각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던 해당 관리번호의 수험생들이 나와서 함께 이동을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관리번호 1번 차례이다. 그러면 각 대기실에 있는 관리번호 1번들이 모든 자신의 짐을 들고 나와서 구상실 앞에 있는 책상에 자신의 짐을 올려두고 구상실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면접을 준비할 때 당연히 구상실에 저 혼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구상을 했는데 다행히 면접 직전에 어느 블로그에서 구상실에 여러 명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구상할 때 어느 정도 소음을 예상하고 연습을 해서 다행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주위의 연필 소리와 같은 소음에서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저는 같이 들어가는 구상실의 인원이 총 4명이었는데 고사장마다 동시에 들어가는 인원은 다른 것 같았습니다.
제가 들어갔던 구상실의 모습은 이 그림과 같습니다. 감독관이 한 명이었는지 두 명이었는지는 지금은 조금 헷갈리는데 일단 저는 교실문으로 들어와서 책상 4에 앉아서 시험을 쳤고 전자시계 타이머는 10분에서 카운트 다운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책상은 일반 고등학교에 있는 일반 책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봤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면접 문제지에 구상할 수 있는 종이를 따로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스터디할 때 만들었던 문제지 예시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와 문제 간격이 좁습니다. 그래서 구상할 공간이 굉장히 좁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점을 유의하셔서 스터디하면서 이 부분에 충분히 연습하시면 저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이 구상지를 작성하는 연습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0분 동안 구상을 하고 나면 면접 문제지와 짐을 들고 계단을 이용해 다른 층에 있는 평가실로 갔습니다. 평가실 복도에 개인 짐을 두고 면접 문제집을 들고 입장을 합니다. 제가 갔던 고사실 평가실의 모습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았는데요. 면접관이 5명 정도 계셨고 전자시계 타이머를 눌러주시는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제가 그때 수험생으로 돌아가서 기억을 더듬어 실제 했던 행동들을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복도에 짐을 책상 위에 내려두고 면접 문제를 들고 교실 문을 노크를 합니다. 저는 실제로 교실 문이 열려져 있었는데 교실 문이 열려져 있어도 노크를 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교실 문 들어가서 그 위치에서 면접관님들을 보고 가볍게 목례를 하고 중앙에 수험생 책상으로 조심히 걸어갔습니다. 이때 구두를 신은 분들은 구두굽 소리에 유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책상 앞에 서서 정중히 인사하고 관리번호를 말했습니다. 관리번호 2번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관리번호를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연습할 때 관리번호 몇 번입니다 얘기하는 버릇이 되어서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 절대 자신의 개인정보, 이름이나 출신학교 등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면접관이 자리에 앉으라는 신호를 주면 자리에 앉습니다. 대기실에서는 바로 앉아서 면접 답변만 하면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좀 예의 없어 보일까봐 앉으라는 신호를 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면 타이머 선생님께서 이제 답변을 하라고 그 타이머를 누르십니다. 그러면 타이머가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고 저는 답변을 시작하였습니다.
답변을 모두 마친 후에는 이상입니다 라고 말한 후에 이때 이제 타이머 선생님이 시계를 멈추시겠죠? 그래서 자리에 일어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다시 한번 인사하고 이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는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시험을 치는 중간중간 내가 몇 시간이 남았는지 이 시계로 확인을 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실 문으로 천천히 걸어나가 한 번 더 목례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들 채점하느라 바쁘셔서 쳐다보진 않으셔서 그냥 간단히 목례만 하고 교실 문 밖을 나갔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한 면접이 끝났는데요. 제가 관리번호 2번이었잖아요. 관리번호 2번 마치는 시간은 오전 10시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빨리 끝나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면접 끝난 직후의 첫 느낌은 바로 잘한 것 같다였습니다. 왜냐면 전 자신 있게 말했고 모든 질문에 빠짐없이 답을 했으니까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2차 면접에 임하면서 연습은 정말 많이 했는데 사실 정말 이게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문제에 빠짐없이 잘 답하자가 목표였는데 다행히 구상실에서 2021학년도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익숙한 패턴의 문제들을 만나 모든 문제에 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면접장에서 집까지 돌아오는 게 지하철 타고 1시간 정도가 됐었는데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는 순간마다 아, 이렇게 말할 껄껄껄껄 제가 만든 만능 답변에 이렇게 더 좋은 것들이 있었는데 하는 껄무새가 되어서 갑자기 면접을 망쳐버린 듯한 느낌에 사로잡혀 버렸어요. 그래서 뭔가 직접평에서는 제가 너무 강하게 얘기한 것 같고 또 지혜롭게 말하지 못한 것 같아서 이불킥을 정말 여러 번 했답니다. 그래서 원래는 면접이 다 끝나고 합격 수기도 쓰고 면접 복기도 다 미리 해놔야지 했는데 자꾸 이 면접만 생각하면은 못했던 것만 생각나서 생각하기가 싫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면접 직후 느낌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면접 직후에 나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정말 잘하신 겁니다. 여러분, 면접 준비하느라 정말 힘들고 막막하겠지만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 면접장에서 멋지게 답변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최종 합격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사서교사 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